자, 갑시다. 우리 오늘 어, 할 내용은 그 우리 기술 어, 경영 쪽에서 기술 기획과 관련해 가지고 지난주에 강의를 갖다 들었어요. 강의를 듣고서 이제 여러분들이 각 팀별로 가가지고 그 기술 기획과 관련된 주제를 갖다 진행을 했는데, 그 진행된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야기를 갖다 좀 들어보는 거, 그게 우리 제일 첫 번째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우리 오늘의 토픽은 기술 개발이에요. 기술 개발인데 사실 기술 개발을 한다는 거는 어떤 의미에서는 전체 기술을 개발한다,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수업 시간에 한다는 거는. 그래서 이제 기술 개발 중에서 특히 이 기술 경영 쪽에서 나누, 어, 많이 얘기하는 건 프로젝트 관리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프로젝트 관리하고 관련돼서 어떠한 내용들을 갖다가 우리가 알고 또 어떻게 해야지 프로젝트 관리가 원활하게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거, 그게 오늘 우리가 진행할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우리 박승호 박사과정이 이 테크놀로지 플래닝 얘기를 하면서 기술 기획이라고 하는 게 경제적으로 또는 사회적으로 우리들한테 어떤 베네핏을 줄 거라고 생각되는, 예상되는 새로운 기술을 탐색하고 이거에 대한 종합적인 어, 계획을 세우는 그런 과정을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 그 알앤디 관리의 변천 과정을 이야기하면서 이 삼 단계를 통해서 간다. 첫 번째는 직관적으로 해가지고 그냥 되는 대로 열심히 했던 거고, 두 번째는 체계적으로 해서 프로젝트 관리 기법을 갖다 도입했던 거고, 이제 삼 세대에 와가지고 그게 이제 최근까지를 의미하는데, 이 삼 세대의 의미는 회사의 전략과 연결되는 그런 어, 전략적 기술 경영의 시대가 왔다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테크놀로지 플래닝이라고 하는 건 앞서 얘기했던, 우리 이 전에 얘기했던 기술 예측, 그의 다음 순서로서 이런 미래 상황을 설정하고 목표를 설정하고 중요한 이제 내용으로 테크놀로지 로드맵을 실제로 한번 그려보는 거. 어, 그래가지고 그걸 통해서 어, 어떠한 기술 추리가 필요로 하는지, 그리고 그런 기술 추리로부터 핵심적인 기술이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갖다 도출하는 거, 그게 이 테크놀로지 플래닝의 중요한 어, 요소다라는 이야기를 갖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 technology planning의 그 how라고 why에서 우리 기술 경영의 전략을 갖다 이야기하고 what에서 최고 어, 우리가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목표의 확보 방향 방안으로 우리 technology 로드맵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그걸 모아서 technology tree로 만들어낸다 하는 내용을 갖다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어, 지난주에 했던 가장 중심적인 내용은 우리가 얘기는 많이 들었잖아요. 테크놀로지 로드맵에 대한 이야기들은 많이 들었는데 이 테크놀로지 로드맵을 실제로 어떻게 그려야 되나. 아, 그리고 특히 우리 각 팀에서 지금 하고 있는 그 내용과 관련해서 테크놀로지 로드맵을 갖다가 어떻게 그려야 되나에 대한 이야기를 갖다 나눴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테크놀로지 로드맵은 크게 두 가지 예, 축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기술 자체의 개발하는 과정이 있고 또 그 다음에 그게 제품화되는 과정이 있다고 했었을 때 기술 자체의 개발하는 과정하고 그런 바, 어, 개발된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제품을 만들어내는 과정이 어떻게 연관돼서 전체적인 어, 미래에 이런 전략을 갖다 세울 수 있나, 기획을 할 수 있나 라는 걸 갖다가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product 단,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어, 프로젝트로 치자면은 여러분들의 이제 각각의 프로젝트에 대한 product 단에서의 다음번 프로젝트, 다음번 프로젝트에 대한 요 단이 있고, 그 위에 market trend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product가 나올 수 있기 위한 테크놀로지에 대한 어, 발전 예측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테크놀로지를 갖다 가능하기 위한 알앤디 프로젝트는 어떻게 만들어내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갖다 할 수 있다 해서 이렇게 네 가지 정도가 주요 구성 요소로 얘기를 했고요. 이제 그거에 대한 예 중에 하나로 하이닉스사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런 테크놀로지 로드맵을 갖다 실제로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단기, 중기, 장기적으로 이렇게 단계별로 하는 방법을 갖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축을 가지고 이런 어, 시장 트렌드를 예측하고 그에 맞는 제품을 만들고 그 제품을 갖다 필요로 한, 그 제품이 필요로 하는 기술을 갖다 찾아내고 그 기술의 확보 방안, 이러한 것들을 시간축으로 이렇게 나열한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예로, 대표적인 예로 이 어, 저, 이야기를 갖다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technology, technology tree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technology tree는 제품단이 아니라 요구되는 어, 기술단으로 우리가 분류한다. 그래서 기능 위주로의 전개를 하는 테크놀로지 트리 얘기를 갖다 했고요. 그래서 어떤 하나의 제품이 있기 위해서 그 제품들이 어떤 요소 기술로 이루어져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갖다 이렇게 했고, 그 기술이 가지고 있는 기본 기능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다라는 걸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네들을 갖다 모아가지고 이런 기술적인 특성을 가지고 표현들을 해줬고요. 테크놀로지 트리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얘기를 해서 기술 추리하고 어, 그 다음에 요소 기술 개발 차트하고 기술 로드맵 이 세 가지 중에서 특히 기술 추리하고 기술 로드맵에 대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해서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예, 인간 중심의 테크놀로지 기획이라고 하는 점에서는 아, 이런 점에서 어, 단계 이에 human center trend를 한번 예측해 보면 어떨까 하는 얘기를 갖다 했습니다. 그래서 단기, 중기, 장기로는 이런 식으로 human center trend가 작성되어 나갈 거다 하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 여러분들 이제 팀에서 하고 있는 기획 과정을 통해서 해당되는 제품 또는 서비스에 대한 테크놀로지 트리 그리고 테크놀로지 로드맵을 갖다 한번 그려보자 하는 게 지난주에 우리 저 사항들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제출했던 내용들을 가지고서 우리 박성호 박사과정이랑 어, 열심히 어, 평가를 했고 또 관련되는 어, 코멘트를 갖다 많이 남겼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수업은 이 어, 경쟁보다는 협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수업이니까 어, 한 팀 또는 두 팀 정도 발표를 하면은 시간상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팀 정도 발표를 하고 심도 있게 아, 그 팀이 어떻게 그것 어, 테크놀로지를 만들어냈는지, 로드맵을 만들어내고 추리를 만들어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갖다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